적분은 조금 다르긴 한데 어떤 large fx 함수를 미분하면 small fx라고 할게요. 됐어요? 그럼 요거는 사실은 large f prime x랑 똑같은 말이죠. 괜찮아요? 이거를 다시 거꾸로 가는 과정을 앞으로 앞으로 부정적분이라고 할 거예요. 정해지지 않은 적분이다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부정이 약간 아니다 불자를 생각하는데 그런 부가 아니고 정, 이게 정할 정이에요. 정해지지 않은 부, 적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딱히 값이 안 나와. 식으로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제 다음 단원이 정적분이거든요. 정적분은 뭐겠어요? 정해진 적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숫자로 깔끔하게 상수로 나와요. 아시겠어요? 이거에 대한 얘기는 아까 다 했어요. 왜 정적, 부정적분부터 하는지 그런 얘기는 다 했으니까 다음 시간까지는 듣고 오셔도 돼요. 아시겠죠? 이제 이거 거꾸로가 적분이다. 오케이? 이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적분 계산. 어, 이게 앞으로 적분을 integral로 쓸, 이거 integral이라고 해요. 아시겠죠? 이건 적분하라는 뜻이에요. xn을 적분하세요. 미지수 뭐로? x에 대해서 적분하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항상 부정적분은 적분상수 c가 붙어요. 왜냐하면 봐봐요. 미, 이거 미분하면 뭐예요? 육 엑스죠. 그럼 다시 거꾸로 돌아갈 거야. 맞아요? 근데 삼 엑스 더하기 이도 미분하면 육 엑스죠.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도 미분하면 육 엑스죠. 여기 어떤 상수가 있으면 미분하면 어차피 없어서 몰라요. 그러니까 육 엑스를 다시 거꾸로 적분으로 돌아갈 때 여기 상수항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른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항상 다시 적분하면 상수항 c가 붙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육 엑스를 만약에 적분한다. 그럼 어떻게 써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c라고 쓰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 경우였으면 c가 영인 경우인 거고요. 만약에 여기 플러스 일이었으면 c가 일인 경우인 거고. 그래서 항상 c 이렇게 상수가 붙는다는 거예요. 얘를 적분한, 적분할 때 생기는 상수다 해서 적분상수라고 해요. 아시겠어요? 근데 이 적분상수는 부정적분할 때만 생기고 정적분할 때는 생기지 않아요. 그 이유는 또 정적분 가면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무튼 부정적분이고 미분이 거꾸로 적분이고 이걸 맨날 솔직히 거꾸로 계산할 수 있어요, 유민아?
아니요.
절대로 못하겠죠. 육 엑스는 저거 공식 쓰면 편하다 이거야. 일단 육 엑스는 어떻게 적분하냐. 일단 x는 일 제곱인데 xn은 n 플러스 일 됐어요. 당연히 적분을 했으면 미분에 거꾸로 가는 거니까 차수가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일단 x제곱 써도 될까요? 됐어요? 그 다음 여기 뭐가 생겨요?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생겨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 생긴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방금 여기 뭐가 있었어요? 육이 있었지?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삼 엑스 제곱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적분도 다 성질이 되고요. 아, 쩌르러 가서 백칠십 번.
백칠십일이요?
네네. 진도를 좀 뺐어요.
언제요?
저번에 금요일날.
제가 영어 망하고 있을 때 빼셨군요.
너 영어 망했어요? 영어 잘하잖아요.
망했어요.
아, 그래요? 아니, 영수를 망하면 어떡해.
국어 잘 봤어요.
<laughs> 너 영어 잘 봤잖아요.
네.
국어에서 망했어요?
네.
아, 또 이렇게 되네. <laughs>
삼 안, 삼 안 될 것. 저랑 동규랑 잘 본 거 합치면 일 점대예요, 내신.
아니, 둘이 뭐 약속했어요? <laughs> 근데 막 망한, 아직 중간고사 하나 봤으니까 이제 알았잖아요. 일단 나 진도 나가서 얘기합시다. <laughs> 그래서 그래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고 에프 일이 이래요. 이거 어떻게 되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일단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했잖아. 얘, 얘 적분할게요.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는 x, 아니 처음이니까 오케이. 어때요? 그 다음 괜찮아요? 이제 바로 써도 될까요 앞으로?
네.
<laughs> C 괜찮아요? C는 항상 붙는다 그랬잖아. 괜찮아요? 이거 약분 이거 없어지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c다 이거야. 아, C는 C가 문제였는데 이 힌트를 주잖아요. 에프 일, 일을 넣었을 때 이가 나와야 된대요. 일을 넣어봐요. 그러면 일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일 빼기 이 더하기 C가 얼마예요? 이죠? 그럼 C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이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에프엑스는 뭐예요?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 된다 이거지. 그치? 어렵지 않죠? 다행히 어려운 게 아니군요. 자, 그 다음 이 친구 볼게요. 요, 요 친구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분. 맞아요? 이거 보니까 갑자기 미분 트라우마가 떠오르나요? <laughs> 미분 트라우마? 딴 건 모르겠고 일단은 부정적분이 얘라 그랬어요. 즉 에프엑스에 적분한 게 에프엑스래요. 다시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거든요. 맞아요? 이거 나 문제 그냥 요약한 거야. 괜찮아요? 그럼 얘, 양변을 미분해 볼게요. 그러면 f prime x 맞아요? 미분하면? 그럼 미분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지. 에프엑스예요. 일단 얘는 곱의 미분법 써야겠죠? 너무 오래됐나요? <laughs> 아니죠, 아니죠. 수학은 아니잖아, 근데. 얘는 에프엑스 더하기 x 곱하기 f prime x가 된다. 이거 괜찮아요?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에프엑스, 에프엑스 없어져요. 어, 잠깐만. 그럼 x의 f prime x는 나머지 이항할게요. 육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가 될 거다 이거예요. 괜찮아요? 이거 x 없앨게요.
이렇게 되겠네. 근데 에프엑스 구하라고 했으니까 적분할게요. 괜찮아, 세진아?
네. 오.
이건 쉽죠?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 더하기 c 항상 붙어요. 그쵸? 자, 근데 힌트가 있죠? 에프 영이 일이래요. 괜찮아요? 그럼 영 넣었을 때 일인 거니까 c는 얼마 그냥? 일이면 되겠네. 됐어요? 이거 미분할게요. f prime x는 f prime x에 요거 곱의 미분법이죠? 그러면 에프엑스에 x의 f prime x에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죠? 미분, 미분했어요. 미분 괜찮아요? 근데 이거에 미분이 이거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에프엑스에 지금 적분이 미분이에요. 그러면 얘를 다시 미분했으니까 얘는 에프엑스로 돌아갈 거예요. 괜찮아요? 에프엑스 없어지겠죠? 요 친구 요 친구 더하면 일 더하기 x의 f prime x예요. 괜찮아요? 그럼 일 더하기 x의 f prime x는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거 팔 엑스로 묶어. 그럼 x제곱 빼기 일이잖아. 그럼 x 더하기 일, x 빼기 일이에요. x 더하기 일 없애도 되죠? 괜찮아요? 약분 되는 느낌이 났어, 그지? 그러면 f prime x는 팔 엑스의 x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이거 팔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지. 얘는 뭐 곱의 적분법 이런 게 없어가지고 다 정리를 해놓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그럼 적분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는, 왜냐면 문제에서 에프엑스 구하라고 했으니까 다시 적분해야지. 삼분의 팔 엑스 세제곱 맞아요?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c네. 됐어요? 근데 여기 c를 구하는 힌트가 아, 있네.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다 내있네. 됐어요? 일 넣을게요. 일 넣으면 삼분의 팔 빼기 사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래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구니까 마삼이죠. 더하기 사니까 c는 일이에요. 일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뒤에 가봅시다. 빨리 하고 연문 가자. <clears throat> 이렇게 좋아요? 음, 나도 좋아요. 자, 일단은 근데 얘들아, 시험 대비 때 자해하는 게 훨씬 좋았죠?
네.
맞죠? 근데 내가 하나 말해주고 싶어요. 너네는 오답 노트를 안 하더라고요. 똑같은 거 나왔을 때 망하더라고요. 그냥 설명만 듣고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여자들 보면 다 오답 노트하고 필기하고 하는데 남자들 필기 일도 안 했어. 인정하시죠? 난 그거 하나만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필기는 했어요.
근데 오답 노트 안 하시잖아요. 틀린 거 그날 이후로 끝이잖아. 다시는 안 보잖아. 내가 C버전 넣지 않은 이상 그, 그 새끼는 다시는 안 봐. 그지? <laughs> 내가 C버전 넣어야만 그때 봐. 그지? 에휴, 잘못됐어요. 아시겠어요?
자, 이거 볼게요. 그것만 좀 고쳐주세요. 난 그것만 부탁할게요. 아시겠죠? 어려웠던 거는 좀 오답 노트를 해주세요. 여러분만 노트로 아시겠죠?
음.
<clears throat> 자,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요거래요. 근데 결국 에프 마이너스 이 구해야 되니까 에프엑스를 구해야 돼. 그치? 얘 뭐 하라는 거야? 적분하라는 거야. 그럼 얘는 이엑스 제곱 맞아요? 더하기 씨죠, 대신에. 주의하세요. 근데 구별하기 씨원이라고 할게요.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x제곱 맞아요? 이거 얘들아 검산도 돼. 다시 미분해봐. 그럼 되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걱정되는 게 적분이 더 귀찮거든. 계산 실수도 많이 하고. 미분해서 맞췄어야 되는데 미분의 점수를 따놨어야 돼. 근데 미, 적분은 문제가 좀 단순해요. 꼬은 게 별로 없다고 해야 되나? 미분은 문제가 되게 많잖아요. 꼬아가지고. 적분은 좀 문제가 적다라는 게. 근데 어차피 미분 활용 다 들어가잖아. 적분 다 들어가고. 알았어. 그만 까불게. 자, 이게 이거예요. 에프이가 오래. 이, 에프이가 오면 여기다 놔야겠죠? 맞아요? 여기다 넣을게요. 그럼 이제 여기다 이를 넣으면은 이는 사니까 팔 더하기 씨원 이게 얼마다? 오다 이거잖아. 그치? 그럼 씨원은 얼마? 마삼. 자, 근데 마이너스 구는 얘도 알아야 되지. 안 쓴 힌트가 뭘까요?
연속.
그래, 우리 시험 범위였어요. 이거 미지수 A 있으면 구했잖아, 우리 시험 범위. 그래, 안 그래? X는 일에서 갈리니까 일에서 연속이래야 돼. 맞아요? 이런 건 일 번 문제예요. 알겠어요? 이거 일 번 문제 수준이야. 알겠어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일에서 갈리니까 거기서도 연속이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일 더하기 씨투 맞아요? 씨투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거 괜찮아요? 이제 우리 마이너스 이만 넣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 놔야 되고 마 팔, 마, 마 십이 되겠네. 밑에 문제가 있네요. 밑에 문제 봅시다. <clears throat> 어? 야, 이거 시험 범위야. 이거 뭐야? F prime X 아니야? 야, 이거는 나 생략해도 되지 않냐? 자, 이거 맞아요? 그럼 에프엑스는 뭐가 되겠어? 삼분의 이의 엑스 세제곱 맞아요? 그 다음 얘는 뭐가 돼요? 일 더하기 마이너스 오의 x제곱이죠. 더하기 c예요. 적분 얼마나 붙어요? 아, 몰라. 여기다 이 붙어봐. 미분해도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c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른다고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붙여주고 여기 있잖아, 힌트. 영 콤마 이를 지난대요. 영을 넣었을 때 이가 나와야 돼. 맞아요? 그러면 c가 얼마? 이가 되면 되겠네. 그지? 밑에 해보세요. 어, 요거 <laughs> 미분해. 아니, 이거 너무 추억이다. 그죠? 이것도 뭐 수원처럼 아, 선생님 이거 미분 왜 또 나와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알겠죠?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그래, 너무 지나간 시험에 어. 하지 말고 그걸 발전해 나가야. 우리 수능으로 인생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 뒤에도 시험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극복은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다만 얘는 마이너스가 있어야겠다, 그치 얘들아? 맞아요? 됐죠? 그러니까 f prime 이죠? 이거 더하기 f prime인가요 그러면?
음.
맞아요? 그러면 이의 f prime 이거랑 아, 양변을 미분할게요. 이거 적분 미분했으니까 안에 것만 튀어나와요. 이거 저번 시간에 했어요. 그래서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일, x제곱 더하기 일이다 이거야. 괜찮아요? 지금 x에 대해 적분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미분하면 그 원래 함수가 된다고. 그러니까 이 함수를 적분한 상태예요. 그럼 다시 미분을 하면 원래대로 돌아가겠죠. 맞아요? 괜찮아요? 이거 넣으면 끝나겠죠? 이를 넣어볼까요? 이 빼기 일은 일이고 이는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칠이니까 칠이 십사가 되네. 괜찮아요? 어렵지 않죠? 밑에 거, 아 이거 좀 시켜보고 싶겠는데. 봐봐, 이거 피할 수 없지. 계속 알아야 돼. 그러니까 뭐, 아, 중간고사 끝났으니까 버려야지 개념이 아니에요. 계속 나오잖아. 이거 시험 기말범위예요. 그러니까 버리면 안 돼요. 아... 요거죠? 기억하라고 썼어요. 사실 뭐 안에 거만 계산해서 뭐 하기도 하는데 특수한 경우 때문에 이런 계산 연습 많이 해놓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미분이 끝났기 때문에 복잡하게만 나올 거예요. 얘는 이가 필요하죠? 까먹은 거 아니지? 우리나? 이건 안 까먹었지? 나 믿어요. 얘 뭐예요? 이의 f prime x 괜찮아요? 얘, 얘 남았잖아. 마이너스 이부터.
얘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f prime x겠다. 여기까지 계산하면, 그치? 둘 더하면 삼 f prime x. 이게 얼마래요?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거네. 삼으로 나눠. f prime x는 사 엑스 빼기 일이야, 그치? 얘 자꾸 미분된 거 알려주고 원래대로 고치래잖아. 에프 일이 이일 때 에프엑스 뭐래? 적분할게요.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c가 되겠네, 그치? 그러면 에프 일이 이래. c는 일이에요. 이거예요, 그쵸? 끝났네. 밑에 하세요. 연속이 나오면 요번 주 안 나와야 정상이지.
그냥 저번에 저번 주
<laughs> 니네 중, 수원 때 아주 그냥 기가 막혔지. 음. 자, 필수자 십삼 번 보시면 어, 극대값이 구래요. 맞아요? 극대값이 구고 극소값 구하라고? 그래. 아, 근데 고마운 게 미분한 함수를 알려줬어. 너무 thank you 아니에요? 원래 극대극소 하려면 미분 한번 해야 되잖아, 그치? 이거 맞아요? 맞죠? 너무 오랜만에 하나? 아, 자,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이거 f prime x에서 f예요. 플러스에서 마이, 증가, 얘가 증가죠? 증가했다가 감소하면 이게 무슨 극대값이에요. 괜찮아요? 극대의 정의가 뭐였죠? 어떠한 특정 부분에서만 최고인 애들, 맞아요? 가장 높은 애들 극대값이라고. 최대값은 전체 범위에서 가장 큰 거. 극대값은 딱 요만큼만 잘랐을 때 그 부분에서만 큰 거, 맞아요? 이 친구는 뭐예요? 극소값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극대값이 구라고 했으니 에프 마이너스 삼이 얼마인 거예요? 구인 거예요. 그때 에프 일은 얼마입니까? 묻는 거예요. 괜찮아요? 자, 그럼 이거 결국 또 적분하라는 거예요. 그쵸? 단원이 적분이니까. 이거 미분 단원 아니잖아. 그럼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세제곱 맞아요? 그 다음 더하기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씨에 괜찮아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넣을게요. 마이너스 삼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구예요. 괜찮아요? 그 다음 구, 구, C가 구래요. C 영이야? 영인가? 자, 그러면 일 넣으래요. 일. 삼분의 일 더하기 일 빼기 삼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네. 됐어요? 아이고, C 영이네.
아, 근데 이거 빼기로 안 좀 헷갈렸는데.
응. 어, 그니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다 그냥 안 냈어. 다 뭔가 헷갈리게 내셨어, 보면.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려웠을 거라고, 시험.
애들 다 망쳤어요, 오늘.
근데 내가 일곱 개를 <laughs> 뒤에서 일곱 개. 뭐부터 넣고 시작? 영부터.
나도 뒤에서부터 풀어야겠다.
나 그 수험 끝나고 되게 소심해진 거 알지? 동길피 이딴 말 안 했잖아.
이제 사람이 좀 겸손해야 돼.
그러니까. 에프 영은 얼마? 이네요. 이거 항상 했던 거 뭐. F prime X 써볼까요? 맨날 썼죠, 그쵸? 이거 맞나요? 요거 분자는 에프엑스, 에프에이치, 엑스에이치 빼기 이거든요. 이거 없어져요. 빼기 에프엑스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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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빼기 에프엑스 안 했었구나. 이렇게 없어지죠? 없어져야 계산이 이뻐지지. 그러면 limit 에이치 영은 에프에이치 어, 빼기 이만 남길게요. 그 다음에 플러스 항상 하던 대로 했어요. 괜찮아요? H 없어지니까 플러스 X예요. 괜찮아요? 여기 F prime X가 이렇다는 거야. 근데 우리 뭘 구해야 되냐면 F, F prime 영이 일이래요, 문제에서. 맞아요? 그럼 요거, 요거 잠깐 보시면 일단 F prime 영을 써먹어보서 요걸 좀 정리해볼게요. F prime 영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아니 영 플러스 H인가요? 이거 맞아요? 괜찮아요? 그럼 얘는 그냥 에프에이치야 솔직히. 그래 에프 영이잖아. 맞아요? 요게 얼마예요? 일이에요. 아, 그럼 요런 식이 나오면 이런 식이 나오면 항상 일이 되는구나. 그치? 맞아요? 그럼 요게 얼마예요? 아니 일부러 이, 안 고쳤어. 요거 일이잖아. 그러니까 f prime x는 얼마야? 일, x 더하기 일이에요. 괜찮아요? 됐어요? 아, 요걸 쓴 이유는 선생님 왜 갑자기 이거 왜 썼어요? 이 문제 나오면 f prime x는 지금까지 항상 구했어. 기출 풀 때도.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이거 구했고 왜 이쪽을 했냐면 아니 힌트가 있, 이거 써먹으려고. 딴 이유 없어요. 써먹으려고. 괜찮아요? 써먹었고요. 이제 에프이 구할 거예요. 그럼 이거 에프엑스를 적분하라는 얘기겠지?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인데 아까 우리 에프 영이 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 이 아이가 맞지? 그러면 에프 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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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이제곱. 아, 이제 안 할게요. <laughs>
이에 이, 이에 이승.
어, 이의 이승 방금 하려고 했는데 이게 되겠네.
이에 이승.
됐어요? 밑에 Let's go.
그냥 이거 그냥 미분 문제 아니에요?
네. 미분에 탈출한 줄 알았는데 x랑 y 둘 다 영 넣는 거죠? 뭐 가끔 영을 넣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그건 식에 따라 다른데 이건 영 넣어도 괜찮을 꼴이어서 넣는 거예요. 어, 아무것도 없네, 그지? 그럼 에프 영은 얼마야? 그러면 이거 어차피 적분 단원이잖아. 얘는 적분 상수가 없을 거라는 의심이 드네요. 맞아요? 됐어요? 나 f prime x는 이거 약분하면 이렇게 바로 써도 될까 이제? 됐어요? 네, 괜찮죠? 됐죠? 그럼 나 얘만 알면 끝나죠? 이거 알면 끝나겠죠. 맞아요? 이게 삼인 것이요. 근데 에프 일을 구해야 되잖아, 일단은. 일단 F, 아, 이거, 이거 일단 이거부터 써보자. 이걸로 해결되겠네. 이거 일 에이치니까 이 에이치 맞아요? 맞아요? 이 에이치에 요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얘는 이고요. 얘는 얘 이거 아, 미분 안 쓸게요. 그냥 바로 얘 극한으로 풀게요. 빼기 이 하면 일이죠? 얘가 일이란 얘기. 됐어요? 괜찮아요? 이거 미분으로 가도 되는데 이미 미분 써있는데. F prime x가 이거니까 미분하다 적분할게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인데 아까 에프 영이 영이었죠? 이거 없어요, 그죠? 마이너스 이로 구하래.
이렇게 되겠죠. 그쵸? 넘어갈게요. 뒤에 연습 문제만 하고 끝나겠네요. 그래도 한 단원이 끝났어요.
오, 내가 네.
자, 일단 요거 미, 요걸 미분하라는 뜻이에요. 맞아요? 이건 dx분의 d는 x로 미분하라는 뜻이에요. 요런 뜻이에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f prime x 여기 있으니까 왠지 미분하고 싶잖아. 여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건 아, 전 시간에 했던 건데 요식을 적분한 식이니까 다시 미분하면 요식이 돼요. 그래 안 그래요? 요식을 적분한 식이거든요. 다시 미분을 하면 적분하기 전으로 돌아가겠죠. 맞아요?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그냥 요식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얘가 괜찮아요? 그럼 요게 지금 그래도 같은 문자인 게 좋잖아. 같은 함수인 게. 요런 식이거든요. 근데 봐봐. 얘보다 얘가 차수가 낮죠? 얘는 x가 붙어있으니까 높을 거 아니야. 근데 봐봐. 요거에서 요거 뺐더니 삼 차식이래. 그럼 얘가 몇 차식인 거야? 삼 차식인 거예요. 괜찮아요? 그럼 지엑스는 몇 차식이겠어요? 이 차식. 심지어 최고차항은 사가 되겠죠. 맞아요? 계수는 맞아요? 그럼 뭐가 되냐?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럼 G prime 구하라 했으니까 G prime 미분해볼게요. 아, A만 구하면 되는 문제구나 라고 됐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다 넣으면 끝나요. 계수비교법으로. 아시겠죠? 대입해보면 우리 미분에서도 가끔 계수비교법 문제 많았잖아요. x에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에 빼기 팔 엑스 더하기 a를 했더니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랑 똑같으면 돼요. 맞아요? 이거 하시면 사 엑스 세제곱, 뭐 얘는 할 거 없겠고 에이엑스 제곱 영이네. A. 맞아요? 뭐야, 영일 리가 없는데.
이런 거 같지 않아요?
A가 영이면 아, 일단 써볼게요. 이게 A가 영이고 비엑스니까 B 빼기 팔 엑스 맞아요? 빼기 A예요. 괜찮아요? A 영 맞네? 그럼 B 빼기 팔 얼마예요? 이게 이죠? B는 얼마예요? 십이다 이거. 됐어요? 아, G prime 아니라 지일이구나. 그러면 십사가 안 나오니까 지일이네요. 지일. 자, 그럼 지엑스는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지일 구하면 얼마예요? 십사가 된다 이거. 이 정도 할 수 있겠죠, 얘들아?
네.
부정적분 나올 게 별로 없어요. 이 정도 미분 미, 저 부정적분 나올 건 미분이에요. 아시겠죠? 부정적분은 미분의 반대라는 역연산. 저 이제 강의를 들으신 분은 알겠지만 부정적분은 뭐다? 미분의 역연산이라는 거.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정적분은 넓이에요, 넓이. 아시겠어요? 이게 왜 넓이인지는 다음 시간에 기하학적 의미까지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아직 못한 조명을 남도록 할게요.
음.